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사이비교주의 성문제 제보를 받습니다. 네, 010-8726-8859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저한테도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제가 오전 내내 많은 제보를 받았는데요. 저는 통화할 때 절대로 녹음을 안 합니다. 네, 녹음을 안 하고 여러분들이 속 시원하게 말씀하실 수 있게끔 녹음을 안 한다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지금 대한민국은 이 사이비 교주들이 범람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사이비 교주의 성문제, 이 성착취라든지 각종 추행이나 폭력, 뭐 이런 문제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사이비 교주의 성문제, 이러한 부분들의 제보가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 한 교주 같은 경우에는 징역 23년을 선고받았죠. 그 용기 있는 분들이 얼굴을 공개하고 나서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을 섰던 것입니다. 또 김도영 교수라는 또 훌륭한 분이 직접 나서셔가지고 그 문제 해결에 아주 그 주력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이제 해결이 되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아주 긍정적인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사이비 교주들이 보면은 뭐 치료를 한답시고 여성이나 남성의 중요 부위를 만진다든지 또는 각종 무슨 에너지를 넣어준다, 그리고 또는 자신이 뭐 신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능력을 나눠준다라는 식으로 해서 남성 여성들의 중요 부위들을 추행하는 그러한 문제들, 또는 전에 이 23년 징역 선고를 받은 그 교주 같은 경우 보면은 은밀한 공간으로 불러가지고 거기서 각종 이 성폭력의 문제들이 드러나게 되는 그러한 사례가 있죠. 이거는 진술이 이제 많이 일치하게 된다 그러면은 충분히 이 문제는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희롱도 있죠. 희롱. 네, 그래서 각종 성희롱이라든지 또는 각종 이런 성 문제에 대해서 이 부분을 저희들이 지금 방송국과 더불어서 집중적으로 지금 다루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이 사이비 교주다 그러면은 자신을 신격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종교의 탈을 쓰고 각종 성착취라든지 돈이라든지 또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종교를 이용하는 자들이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이비 교주들이 보면은 노동을 착취하고, 그리고 성을 착취하고, 돈을 착취하고, 정신을, 심리를, 마음을 착취하고 영혼을 착취하는 그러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네이버 밴드, 그리고 우리가 고유 번호증이 나온 정황이고요. 그러면서 저희들이 지금 종교범죄 피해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이비교주의 성문제에 대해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이번에 특히나 이 JTBC라든지 MBC 또는 웨이브에서 방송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사이비 이 어떤 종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많은 경각심을 갖게 됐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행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많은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이비 교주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 MBC나 JTBC가 굉장히 많이 다뤘어요. 네, 굉장히 많은 문제를 다뤘고, 웨이브에서도 많은 문제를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철저하게 이 한 교주가 23년을 받는 그 과정에서 용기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가 결국에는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23년 선고받은 그 교주, 그 기사를 접해 보시고요. 그리고 용기를 내셔가지고 많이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공론화되면서 결국에는 치료를 가장했다든지 또는 에너지를 가장했다든지 또는 신의 권능을 가장했다든지 할지라도 범죄의 자유는 허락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많은 사이비 교주들이 본인을 신으로 칭하고, 그리고 또 조사를 해보면은 전과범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전과도 보면은 각종 뭐 거짓말이라든지 또는 사회에서 용납되기 힘든 그러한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분노하게 되고 공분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사이비 교주의 성문제, 이러한 성문제에 대해서 많은 제보를 해주시게 되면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좀 다뤄가지고 우리 사회에서 이런 반사회적인 종교의 문제가 뿌리 뽑히게끔 하겠다. 여기에 많은 여러분들이 제보와 전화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